안녕하세요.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에 있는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청주 BBS 불교방송 제371회차 석일봉의 반야의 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천수경 121번째 시간인데요. 요즘 여러분들과 함께 천수경에 대해서 복습을 하고 있죠. 지난 시간에는 10가지 악업에 대한 참회를 하는 십악 참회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으로 짓는 살생중죄 금일참회, 투도중죄 금일참회, 사음중죄 금일참회, 또 입으로 짓는 망어중죄 금일참회, 기어중죄 금일참회, 양설중죄 금일참회, 악구중죄 금일참회, 네 가지 업에 대해 살펴봤고요. 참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뜻으로 짓는 것이, 마음으로 짓는 것이 탐해중죄 금일참회, 진해중죄 금일참회, 치암중죄 금일참회다. 그래서 탐욕으로 지은 죄를 오늘 모두 참회하고, 성냄으로 지은 죄를 오늘 모두 참회하고, 어리석어 지은 죄를 오늘 모두 참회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몸으로 짓는 살생이나 투도나 사음이나 입으로 짓는 망어기어 양설 악구가 몸이나 입은 죄를 짓는지 안 짓는지 모르죠. 뭐가 옳은 건지 뭐가 잘못된 건지 몰라요. 그러면 누가 시켜서 하는데 누가 시키는가 살펴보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이라는 놈이 시켜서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가 도둑질을 한다? 그러면 손이 나빠서 도둑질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누구한테 보시를 한다. 그러면 손이 착해서 보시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뭐예요? 마음이라는 놈이 손에게 시켜서 도둑질을 해라. 그럼 도둑질을 하고, 보시를 해라. 그럼 보시를 하는 거예요. 또 마음이라는 놈이 입한테 시켜서 야, 저놈은 내 마음대로 안 된 놈이니까 욕을 해라 하니까 <laughs> 욕을 하고, 야, 저 놈은 내 뜻대로 잘 따라오니까 칭찬을 해라. 그러니까 아이고 선생님 사모님 하고 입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몸으로 짓는 업이나 입으로 짓는 업은 전부 누구를 대장으로 모시고 있느냐, 마음이라는 놈을 대장으로 모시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몸이나 입이나 그러한 것까지 우리가 선업을 지으려면 몸과 입을 맨날 갈고 닦고 이쁘게 포장하고 이쁘게 바르고 이래서 <laughs> 선업을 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바르게 가짐으로 인해서 선업을 지을 수가 있어요.
몸을 이쁘게 가졌다고 해서 좋은 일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입술에 화장을 아주 이쁘게 앵두빛같이 한다고 해서 그 입에서 좋은 <laughs> 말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마음에서 나쁘다고 욕을 하면 아주 아름다운 입술에서도 욕이 나오고요. 아주 잘생긴 얼굴에서도 또 몸을 가진 그런 사람에게서도 폭력이 나올 수 있고 욕이 나올 수 있어요. 바로 마음으로 짓는 것이 가장 위험하기도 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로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짓는 업 가운데는 마음으로 짓는 업이 가장 불안한 것이고요. 또 마음으로 우리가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을 없애야 된다라고 해서 부처님께서는요, 탐욕을 내다가 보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아귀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죽어서 엄한 아귀 되는 게 아니라 살아서도요. 탐내다가 보면 불협화음이 많이 생기죠. 욕심을 내다가 보면 사업에 망할 수도 있고요. 또 집 몇 채씩 이렇게 사가지고 거기다 몇 푼 남겨 먹으려고 하던 사람 집 안 빠지면은 얼마나 고통이 심해요. 전부 그 탐내서 오는 것이거든요. 탐내서. 그러니까 그런 고통받는 게 뭐예요? 아귀의 삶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그러한 아귀의 삶이 되지 않으려면요, 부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계율을 닦아라. 그래서 정도의 길을 가야지 무리하지 말아라 하는 얘기예요. 자기 근기대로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이 뜻대로 아니 될 때는 어려움에 빠지고 쫓겨다니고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 그게 바로 뭐예요? 지옥의 삶을 사는 거란 말이죠. 지옥에. 그래서 성냄은 결국 뭐예요? 지옥으로 떨어진다. 그랬어요. 근데 지옥으로 떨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 마음을 편안하게 단속을 해야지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선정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다 어리석어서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어리석어서. 어리석지 않으면 문제를 일으킬 일이 하나도 없어요. 어리석으니까, 무명하니까, 모르니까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지혜를 깨쳐야 된다는 이야기죠. 지혜를 깨쳐야 돼요. 사랑 못 받는 사람은요, 사랑받는 지혜를 깨쳐야 되고요. 잘 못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 지혜를 깨쳐야 되죠. 행복하지 않은 분들은 뭐예요? 행복하게 사는 지혜를 깨쳐야 돼요. 이건 역시 또한 뭐 관세음보살이나 뭐 부처님 동상한테 가가지고 잘 살게 해달라 그러고 지혜를 깨치게 해달라고 해서 지혜 깨쳐지는 건 아니잖아요. 학생이 수학 문제를 푸는데 부처님께 수학 문제를 잘 풀게 해주세요, 잘 풀게 해주세요. 잘 풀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가 노력을 해야죠. 부처님 뭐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 어느 무엇도 어떤 절대자도 믿을 것이 없다라고 했어요. 왜요? 자기의 선은 자신이 만들고 자기의 악은 자신이 만든다고 했어요. 자신의 행복도 자신이 만들고 자신의 불행도 자신이 만든다. 자업자득이다라고 했어요. 스스로 뭐 깨쳐야 돼요. 누구한테 해달라고 빌어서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바로 어리석지 않기 위해선 지혜를 깨쳐야 된다. 지혜롭지 못하면 바로 뭐예요? 축생이 되는 것이다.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로 탐해중재 금일참회는 계율을 원리 원칙 정도 아니면은 올바른 삶으로서 다져나가고요. 성냄의 진해중재 금일참회는 바로 내 몸과 마음을 선정으로서 잘 다스리고요. 치암중재 금일참회 어리석음은 바로 지혜를 깨쳐서 다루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진참회인데요. 진참회는 진실된 참회를 이야기를 하지요. 거기에는 이제 백겁적집죄 일념돈탕진 여화분고처 멸진무효다. 그랬어요. 백겁 동안 쌓은 죄업도요, 한 생각이 없어져서 여화분고처 마른 풀을 태우듯이 멸진무효여 남김없이 사라진다라고 했어요. 부처님 제세시에 어떤 자신의 삶을 포기한 장자가 번뇌에 빠져서 괴로워하니까 부처님께서 가시지 않아요? 저를 제도할 수도 없고 저는 제도할 필요도 없고 제도 받을 만한 그런 여건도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한테 그러지요. 50대 분의 수레에 집더미가 실려 있는데 그걸 다 태우려면 얼마만한 불씨가 있으면 되느냐. 부싯돌 한 번, 그죠? 탁 성냥개비 하나, 부싯돌 한 번만 있으면 다 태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자에게 얘기하잖아요, 부처님이. 그래, 네가 100겁 동안 쌓은 죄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한 생각만 바꿔주면은 그 죄업은 전부 두 번 다시 짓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마치 마른 풀을 태우듯이 남김없이 사라진다는 이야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20년 동안 노름에 빠져 있는 사람이요, 아무리 노름을 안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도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자기 팔을 끊잖아요. 두 번 다시 노름을 안 한다고. 근데 중요한 것은요, 팔을 끊을 게 아니에요. 마음을 끊으면 <laughs> 되거든요. 마음을. 두 번 다시 안 하겠다는 마음만 세우면 팔 안 잘라도 돼요. 여러분들 부부싸움을 했어요.
절에 가서 108배하고 3000배하고 백날 부처님 안 싸우게 해주십시오, 안 싸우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그냥 남편이고 아내 있는 자체만 해도 감사함을 느낄 줄 아는 방법만 터득하면요, 싸울 일이 하나도 없죠. 108배 한 개도 안 해도 돼요. 독경사경 하나도 안 해도 돼요. 마음으로만 깨치면 돼요. 마음으로만 깨치면 바로 보여요. 한 생각만 바르게 가지면 우리는 선한 자도 되고요. 한 생각을 부처같이 쓰면 부처가 되고요. 승려같이 쓰면 승려가 되는 것이지요. 뭐 옷에 따라서 승려이고 속인이고 뭐 옷에 따라서 부처고 중생이고 그거 아니에요. 부처님 뭐예요? 마음에 따라서 분류가 된다라고 했어요. 마음에 따라서. 한 생각을 부처같이 쓰면 부처가 되고 승려같이 쓰면 승려가 되는 것이지, 옷을 아무리 부처같이 입고 승려같이 입어도 마음을 바르게 쓰지 못하면 속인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한 10년 동안 목욕 안 한 사람이요, 몇 번을 목욕을 하면 몸이 깨끗해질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번만요. 한 번만, 아주 되게 한 번만 닦으면 10년 동안 안 닦았어도 다 없어지지 않아요? 그와 같이 아무리 우리 마음속에 고통과 번뇌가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한 생각만 바르게 가지면 그걸 전부 없앨 수가 있어요. 왜요? 죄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생겨나는가 살펴보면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몸에서 생겨나고 입에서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도 6년 동안 고행한 것이요, 모든 업이, 탐욕이 몸에서 생겨나는 줄 알고 몸을 혹사하는 6년 고행을 하셨어요. 근데 6년 고행을 해보니까 몸에서 생겨나는 게 아니라 전부 뭐예요? 헛일만 했구나 하는 걸 깨치게 되지요. 마음에서 다 일어난다는 걸 이치를 알게 되죠. 그때서부터 마음 다스리는 법을 터득을 하시게 된 거예요. 6년 고행은요, 부처님이 얻은 게 없었어요. 단지 탐진치, 탐욕이라는 것은 바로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거 하나뿐이 터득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뭐 선도 그렇고 악도 그렇고 좋은 것도 그렇고 나쁜 것도 그렇고 행복도 그렇고 불행도 그렇고 전부 어디에서 나와요? 마음에서 나오지 않아요. 마음을 어떻게 갖냐에 따라서 우리는 뭐예요? 행복하기도 하고 불행하기도 하고, 그러죠? 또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 죄라고 하는 놈도 알고 보니까요, 마음에서 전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죄무자성 종심기, 자성이 없는 모든 죄 마음에서 일어나니 심약 멸시 죄역망이라. 마음만 없어지면 죄 또한 사라진다. 그죠? 마음에서 죄를 만드니까 마음만 없어지면 죄 또한 없어지지요. 그래서 죄망심멸 양구공, 죄와 마음 모두 없애 두 가지가 다 공해지면 시즉 명위 진참회라. 이 경지를 이름해서 바로 진참회라 한다는 얘기.
그래서 이 경지를 터득하신 분이 누구요요? 바로 부처님 아니에요. 마음이 공하다는 이치를 터득하는 거. 또 우리가 갖고 있는 것도요, 항상 하지 않잖아요. 계속 변해요. 아, 오늘은 당신 없으면 못 살아 하지만 그것도 계속 뭐 당신 없으면 못 살아라는 걸 마음속에 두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당신 없어도 사는 거 보면 속상하잖아요. 오늘은 당신 없으면 못 살아 하다 몇 년 살면 아, 당신 때문에 지겨워서 못 살아 이렇게 되지 않아요. 왜요? 항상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변하지 않기를 바라잖아요. 그러나 좋아하는 마음이고 나빠하는 마음이고 전부 뭐예요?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근데 그런 마음이요, 항상 하지 않아요. 항상 변해요. 어디 마음뿐이에요. 우리 육신도 변하고 또 우리가 하루에 뭐 삼시세끼 밥을 먹는다 해도 밥 먹는 모습도 다르고요. 밥 먹는 쌀의 양도 다르고 반찬도 다르고 다 다르지 않아요? 친구를 접해 다르고 항상 변한단 말이에요. 공한 이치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죄 또한 마음에서 일어나지만 마음을 없애버리면 죄 또한 사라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런 이치를 터득하다 보면 우리는 어디 집착에 빠져서 번뇌하지 않게 되죠. 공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러한 이치를 깨달아서 항상 고통을 없애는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이나 보살님들의 가르침에 따라 깨우침을 얻겠다라고 해서 다지는 것이 참회진언이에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이렇게 돼요. 옴 반드시 살바 모자 일체의 부처님과 같은 모지 사다야 사바 깨달음을 사바 성취하겠다. 부처님이 깨달으신 것이 무엇이요? 공하다는 이치예요. 바로 연기법이지요. 부처님이 뭘 깨달았느냐? 세상은 공하다는 이치를 터득했어요. 그런 지혜를 깨친 거예요. 바로 부처님이 깨우치신 지혜가 바로 공하다는 이치예요. 공하기 때문에 뭐예요? 연기한다. 계속 변해간다 하는 것이. 그래서 부처님의 깨달음은 연기법이다. 연기법이 뭐냐? 공하기 때문에 계속 변해간다는 지혜를 터득했다. 그러니까 내 남편도 내 것도 아니고요. 내 자식도 내 것도 아니라는 이치를 터득하다 보면 남편이나 자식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소유대로 만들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지지 않아요? 돈도 뭐 계속 돌고 도는 거니까 내 주머니에서 안 나가기를 바라고 남의 주머니에 있는 거 내 주머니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그 집착심이 결국 전부 뭐예요? 괴로움을 만드는 거예요. 번뇌를 만드는 거예요. 죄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세상은 돌고 돌듯이 돈도 돌고 돌고 결국 남편이나 아내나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도 결국 내 것이 아니다. 공하기 때문에 누구 것이든지 될 수가 있다라는 이치를 알면요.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마음이 그렇게 강하지 않죠. 그럼 번뇌가 오질 않죠. 바로 그런 이치를 터득하신 분이 부처님 보살님이고요. 그 가운데 가장 훌륭하신 분이 누구냐? 준제보살이에요. 준제보살. 그래서 우리는 준제 주문의 어떤 진언의 위대한 공덕을 찬탄하게 되지요. 그래서 준제공덕취 적정심상송 일체제대난 무능침신 천상거입인간 수복여불 등 우차여의주 정획 무등등이다 라고 했어요. 준제공덕치, 준제의 크신 공덕을 적정심상송 일념으로 늘 깨치면 일체제대난 그 어떠한 어려움도 무능침신 능히 침입 못한다네. 천상거입 인간 하늘이나 인간이나 수복 여불 등 부처같이 복받으며 우차여의주 이여의주 만나니는 정획 무등등 가장 보편타당한 큰 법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여기서 우차여의주는 이여의주는 바로 이제 준제진언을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준제진언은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하면서 칠억 부처님의 어머니인 큰 청정한 보살님의 가르침에 따르겠나이다라고 다짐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고요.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그동안 관음산